안녕하세요 여러분, 퐌TV입니다. 오늘은 이 그 종이건담 재료에 이 그 조종하는 사람 탑, 탑승석과 그리고 이 가슴 쪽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종이건담의 가슴 쪽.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먼저 이 기본 틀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 이쪽 부분을 얘 이쪽 살짝 선에서 살짝 떨어지게 접고 얘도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 여기 사, 그 이렇게 하고 여기 이 구멍에다 얘를 딱 놔줍니다. 아니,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이렇게 펼쳐주고, 잠시만요. 얘도 이렇게 구멍이 생기게 열려주, 열어주고 그 다음 얘도 똑같이 넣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었죠? 다음엔 이쪽에 뒤집고 저번에 방패 만들었을 때처럼 이렇게 펼쳐주고 그 다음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고 똑같이 이쪽 부분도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얘를 이렇게 펼쳐주고 살짝 여기 떠오르는 부분을 이렇게 세모나게 눌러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었죠? 다시 이렇게 접고 이쪽 부분을 이렇게 접고 뒤집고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쪽 부분을 꾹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그 가슴 부분이랑 조종 어, 하는 부분이 만들어졌습니다. 오늘도 퐌TV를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